네, 오늘은 영화 헌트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옆으로는 영화 칼럼니스트 민용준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요즘 뭐 시사회라든지 지브이 때문에 여러 군데서 이제 moderator로 활동하시고 바쁘신 와중에 또 출연을 해주셨는데 최근에 영화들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눈여겨보신 작품들 좀 있으세요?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봤던 작품 중에서는 배우였던 매기 질렌홀이라는 분이 이제 감독으로 연출한 그 로스트 도터라는 영화를 정말 재밌게 봤고요.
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아, 배우의 역량이 이렇게 또 감독으로까지 그런 비범한 어떤 재주를 발휘할 수 있구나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한데 또 오늘 이렇게 추천해줄 영화랑도 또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네. 네, 초반에 또 떡밥을 또 던져주시고. <laughs> 이른바 한국 영화 사파전이라고 불리잖아요.
그렇죠.
작품 중에서 가장 후발주자예요.
막,
복병 같은 작품으로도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약체로 보여지다가 어떤 블라인드 시사회라든지 언론 시사회를 거치면서 칸 영화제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좀 오르고 있는 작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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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죠. 사실 기대도 되지만 약간 걱정도 됩니다.
어,
왜냐면은 이제 이정재 씨가 워낙 배우로서는 유명하고 대단한 어떤 명성이 있는 건 알고 저도 좋아하는 배우지만 감독으로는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신인 감독의 영화를 보는 셈인데 이 배우가 워낙 명성이 자자하다 보니까 그냥 감독으로서 잘하는 걸까?
음.
아니면 그 유명세에 기대서 영화를 만든 게 아닐까? 약간 이런 의심도 하게 되는 게 인지상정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영화를 볼 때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셨다는 얘기네요.
네.
그죠?
오히려 반대여서 놀랬던 거죠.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복잡 다단한 영화거든요.
어. 어. 네.
이런 영화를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정리해낸 게 굉장히 좀 놀랍다고 할까요?
음. 네.
그래서 신인 감독치곤 잘 만들었네. <laughs> 이게 아니라 와, 감독 이정재 너무 놀랍다?
<laughs> 네. 와.
네, 이렇게 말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영화가 이제 막 개봉을 했기 때문에 영화를 현재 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보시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는 스포일이 될 만한 요소들이 좀 어, 자리하고 있으니까 아직 영화 보지 않으신 분들은 영화를 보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겠죠. 네. 음, 음, 네네. 음, 네.
산에 불악치가 있어. 독림? 살아남고 싶으면 각하 아시아 순방전에 모두 종결해.
암호명 독림, 대통령 암살 계획을 세웠습니다.
동림이 안기부 내부에 있다는 정보 믿을만한 겁니까?
난 네가 반드시 독림이라고 생각해.
네,
아무래도 오늘은 배우와 감독 얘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십삼 년 만이죠. 이제 정우성 배우와 이정재 배우의 투샷을 볼 수 있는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태양은 없다가 천구백구십팔 년작이더라고요.
예.
저도 그 영화 개봉할 때 고등학생이었거든요. 그 당시 그 나이대 십 대든 이십 대 초반이든 굉장히 젊은 관객들은 너무 좋아하는 영화였을 거예요.
네네.
그 두 배우의 젊은 시절을 보는 그런 어떤 좀 노스텔지어가 있는 작품인데 헌트에서 그 두 배우가 재회를 하니까 <laughs> 옛날 생각도 나지만 그 두 배우가 아 진짜 어른이 됐구나, 굉장히 이제 성인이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영화가 갖는 좀 무게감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정치 스릴러 같은 영화이기도 하고 한국의 근현대사에서 굉장히 묵직했던 사건을 끌어와서 이걸 약간 허구로 버무린 팩션 영화이기도 하거든요.
네. 액션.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레이어가 많은 영화인데 이 작품에서 이제 두 배우가 보여주는 앙상블을 보면 사실 적대 관계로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두 배우의 현실적인 친근함과 또 아이러니하게 반대되는, 대치되는 그런 영화를 보게 되는 거죠.
어. 예.
굉장히 좀 묘한 이상한 현실감과 이질감을 동시에 주는 좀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그럼 좀 어떠셨습니까?
일단은 그 정우성 씨 같은 경우나 이제 이정재 씨 같은 경우 그냥 보기만 해도 눈이 뭔가 개안되는 느낌 있잖아요.
<laughs> 저희 같은 사람 보다가 갑자기.
<laughs> 아, 예. 이 영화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게 한국에서 이렇게 도심에서 이런 긴 소총을 들고 싸우는 그런 총격 액션씬을 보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좀 정서적으로 안 맞기도 하고.
음.
근데 이 영화가 약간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미얀마 같은 해외 로케이션에서 액션씬이 되게 많아요.
음. 네.
근데 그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생기고 이 비율 좋은 배우 둘이서 굉장히 정말 폼나게 소총을 들고 뭐 전투를 벌이는데 이게 참 이렇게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얼굴과 비율이 생각보다 역시 중요하구나.
네. 네. 그렇죠. 기럭지가 돼야 되는데 소총 안 잡히거든요, 저희 같은 사람 들면.
<laughs> 그래서 이 보는 맛이 굉장히 상당한데요.
예.
근데 그 멋있는 두 배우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정말 치열하게 서로 간에 그 거의 액션도 많이 나오지만 거의 심리적인 복싱을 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치열한 어떤 그런 복마전 양상의 이야기를 보여줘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정말 이 영화가 느와르적인 어떤 그런 비범함도 있지만 그런 멋진 배우 두 사람이 뿜어내는 그 대결의 양상 자체가 정말 어, 볼만하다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예. 이정재 배우가 어쨌든 첫 연출을 맡은 작품입니다. 앞에, 앞서 조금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연출 자체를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음, 그렇죠. 네. 일단은 제가 좀 많이 놀랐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영화는 사실 굉장히 많은 그 테크니컬한 그 기교가 많이 들어간 작품이에요.
예.
예를 들면 편집술에서도 보면 정말 스피디하게 편집 감각이 정말 빠르게 조율된 작품이기도 한데 교차 편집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리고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인물이 중심이 된 작품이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멀티플롯, 그러니까 플롯이 어떤 두 방향으로 흐른 작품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굉장히 어떤 이야기의 개연성을 만들어 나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정재 씨가 뭐 연기도 하고 연출도 했지만 각본도 본인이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물론 오리지널 각본이 있긴 한데 그 오리지널 각본을 굉장히 많이 각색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험난한 과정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이걸 기술적인 완성도가 정말 높은 영화로 만들어낸 거예요.
음. 예.
물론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뭐 촬영 감독이나 뭐 편집 감독이나 주변 스태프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긴 하지만 결국 감독이 그 모든 것들을 조망해서 디렉팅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이정재 감독을, 감독을 정말 높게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모든 것들을 조율하는 능력이 굉장히 좀 세련되고 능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영화가 한 오 년, 육 년 사이에 그 절체, 절치부심의 어떤 시절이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결국 이걸 부여잡고 굉장히 많은 어떤 역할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 사실 이 영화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심지어 아시다시피 거의 글로벌이 된 오징어 게임 같은 작품도 출연하고 배우로서 본업도 굉장히 열심히 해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도대체 어떤 시간이나 이런 걸 했을까 싶을 정도로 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laughs>
네.
그 지금 말씀하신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유명한 에피소드가 떠오르는데 이정재 배우가 도둑들이란 영화를 출연했을 때 임달화 배우랑 같이 이 작업을 했었잖아요.
아, 네네네. 맞아요.
근데 이 임달화 배우한테 이정재가 물었던 거예요.
네. 음,
아니, 왜 그렇게 또 바쁘시냐? 어떻게 연기하면서 연출도 하고 각본도 쓰고 제작도 하냐?
네. 음, 음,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물어보니까 그 당시 임달화 배우가 말하는 게 내 정체성이 영화인인데 뭐 이것저것 그렇게 여러 개를 하는 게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은 일이지 않느냐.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이정재 배우가 거기서 탁 깨달음을 얻었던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이라는 올해 한 해를 두고 봤을 때 사실 탑건 매버릭도 그렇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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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죠. 톰 크루즈가 있죠.
어, 그렇죠.
네.
범죄도시 투 같은 경우에도 마동석 배우가 이제 기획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배우라는 사람이 기획과 연기와 어떤 그런 연출 같은 자신의 어떤 능력으로 어떤 영화인의 정체성을 뽐내는 그런 작품들이 점점 많이 좀 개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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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요즘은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
예.
그래 소위 말해서 옛날에 셀러브리티 시대라 그랬는데 이제는 인플루언서의 시대라고 하는 것처럼 그 배우의 영향력이 어떻게 보면 영화나 작품의 영향력으로도 가닿는 어떤 그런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아까 이제 임달화 씨가 했던 답변이 이제 이정재 씨에게 굉장히 감화가 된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정재 씨가 그 질문을 역으로 받고 싶었던 게 아닐까? <laughs> 이정재 씨가 사실은 굉장한 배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태양은 없다 이야기를 했는데 이정재 씨가 데뷔한 게 천구백구십사 년 젊은 남자예요.
젊은 남자. 예.
물론 그 전에 뭐 모래시계 같은 작품에서도 굉장히 유명세가 있었죠.
예.
그런데 이 배우가 결국에는 이십 세기부터 이십일 세기까지 한국 영화의 현재 진행형 배우로 거의 이십여 년 넘게 이제 살아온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이 배우의 존재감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게다가 지금은 이제 오징어 게임으로 거의 글로벌 스타가 됐는데 이 배우가 결국에는 영화를 한 편 만들어 보겠다는 야심은 사실 좀 이상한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음.
심지어 사실은 지금 이 영화에 같이 나오는 정우성 씨도 감독으로 데뷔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두 배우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한국 영화와 호흡을 같이 해온 배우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세계를 한 번 정도 구축해보고 싶은 욕심이 나는 건 당연한 걸까 싶기도 한데 그게 공통적으로 또 똑같은 사례가 있다는 건 배우라는 존재가 결국 영화의 어떤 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전체를 조망하는 역할로서 본인을 진화시키는 그런 어떤 존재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예전만 해도 정말 배우는 그 감독의 디렉팅에 따라서 영화에 출연만 하는 어떤 그런 역할만 담당해왔다면은 점점 그 범위가 늘어나면서 관객들도 거기에 좀 어떤 호소력을 얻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네, 맞아요. 네.
이정재 배우와 정우성 배우가 정말 헐리우드의 톰 크루즈와 브래드 피트가 네, 그렇게 되기를 또 바라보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쵸, 그쵸. 네.
또.
어떻게 보면 뭐 조지 클루니와 브래드 피트 같은 관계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조지 클루니도 실제로 감독으로 데뷔를 했고요.
네.
브래드 피트는 사실 이제 감독으로 데뷔하지는 않았지만 제작자로서 또 명성이 높잖아요.
네.
그리고 또 공통점은 잘생겼죠.
<laughs> 이번 헌트라는 작품도 사실 역사적 배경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어, 네네.
근데 아까 팩션이라는 말씀을 하셨지만은 역사적 배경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그렇죠. 음, 네. 이 영화가 굉장히 흥미로운 게 시작부터 이제 어느 시대라는 걸 밝히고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삼 년을 배경에 둔 작품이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데 그 시절이라고 하면 이제 군부 독재 시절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제오공화국 시절이고요. 그래서 명확하게 그 제오공화국 시절의 통치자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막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게 어떤 전략일까 생각해 보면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사람이지만 누구라고 명명하진 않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의 어떤 그 흐름 자체가 실제 같은 것이기도 하고 실제이기도 한데 이게 허구라고 해도 말이, 말이 안 되지 않는 이상한 경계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실제적인 사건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네.
특히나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 씬이라고 할 수 있는 장면이 그 미얀마 버마에서 있었던 과거에 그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아웅산 폭탄 테러라 그래서 북한에서 그 한국의 대통령을 죽이려고 했던, 암살하려고 했던 그런 테러를 벌여, 벌였던 사건이거든요.
예.
이게 굉장히 끔찍했던 게 그 현장에 있었던 한국의 각료 중에 열다섯 명 중에 두 명만 살아남았고요. 그리고 다행히도 그 당시 이제 대통령이었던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현장에 도착을 안 해서 다행히도 화를 안 입었던 사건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군요.
정말 끔찍한 사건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남북 관계가 굉장히 경직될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고, 그 전에 또 이 영화에서 또 흥미로운 카메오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한 분이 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예.
그리고 이, 이 중요한 역할이 사실 실제 사건을 배경에 둔 거거든요.
그렇군요. 네.
지금으로서 좀 좀, 좀처럼 상상이 안 되긴 한데 그 당시 이웅평이라는 북한의 전투기 조종사가 그냥 조종기를 몰고 한국에 귀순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 당시에는 서울로 갑자기 북한 전투기가 날아오니까 전쟁 난 줄 알고 난리가 나는, 예, 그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네. <laughs> 황당하네요, 정말. 네. 예.
근데 정말 이런 일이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딱 그 사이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화가 천구백팔십삼 년이란 시기를 명시하는 건 어떻게 보면 그런 사건을 실제적으로 보여주면서 너네 이거 알지? 라고 말을 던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픽션 영화로서의 진술을 그런 면으로 좀 흥미롭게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정말 팩트이고 어디까지가 픽션인지가 중요한 영화라고 볼 수 있나요?
음, 음, 음.
어떻습니까?
그런 실제적인 역할을 모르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예.
저도 뭐 그걸 실제로 겪어본 사람은 아닌데 뒤늦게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그래서 흥미롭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이 영화도 그 흐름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뭐 저희가 이제 시간을 돌려서 그 경험을 해볼 수는 없으니까 어떤 간접적인 어떤 기록이나 이런 영상물을 통해 알게 되는 건데, 근데 생각해보면 그런 걸 몰라도 이 영화가 보여주는 걸 보고 흥미롭게 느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영화가 훨씬 더 흥미롭게 느껴질 수 있는 어떤 여운이 더 강해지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영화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허구적인 어떤 재미를 주는 것도 있지만 그 허구 속에 있는 실제적인 사건을 뒤늦게 받아들여서 본인의 재미를 훨씬 더 두텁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어떤 이중적인 어떤 흥미가 있는 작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를 봤는데 그걸 그 사건을 모르고 본 거예요.
어, 네네네.
근데 그러면 너무 이상한 영화가 돼버리는 게 아닌가.
아, 네네네. 어떻게 보면 그 영화랑 굉장히 좀 비교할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예. 예.
그 영화는 찰스 맨슨이라는 당대 그 희대의 그런 살인마죠. 그 살인마와 할리우드의 관계를 사실은 잘 모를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관객들은 웬만큼 알 텐데 한국 사람들은 사실 샤론 테이트가 누군지도 모르고, 예, 찰리 맨슨은 그냥 간접적으로 들어본 적이 있겠지만 사실 대부분 모르거든요.
생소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헌트가 그 칸에서 약간 반응이 갈린 게 그런 지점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천구백팔십삼 년에 한국의 어떤 그런 상황을 외국 관객들은 잘 모를 거 아니에요.
어. 훨씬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 같아요.
그쵸. 외국 평론가들도 사실 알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 영화를 통해서 처음 접하는데 한국 관객도 처음 접하는 관객이 많겠지만 그 시대에 대한 기시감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차이는 굉장한 감상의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렇죠. 원래 제목이 남산이었잖아요.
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이제 영화 제목이 헌트로 지금의 제목으로 바뀌었는데 제목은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음, 음, 저는 남산보다는 헌트가 좀 낫다는 생각은 해요.
예.
왜냐하면 이 영화가 팩션 영화이기 때문에 만약 남산으로 제목이 붙었으면 너무 그 허구적인 느낌이 많이 지워졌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네요. 너무 명시를 하고 있으니까.
예, 맞아요.
예.
그 실제 그리고 원본 시나리오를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원본 시나리오도 굉장히 그 실제 의거에서 쓴 작품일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산이란 제목을 붙인 것 자체가 그 시대성에 무언가를 재현하겠다? 그걸 좀 더 적극적으로 알려주겠다라는 의지가 강한 작품이 아니었을까 싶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정재 씨가 이 작품을 만지면서 이게 좀 허구가 많이 가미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를 들면 그 영화에서 전혜진 씨가 연기한 방주경이라는 캐릭터가 있고요.
허성태 씨가 연기한 장철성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두 인물은 원래 남한의 원한에 없던 인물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 두 인물은 사실 그리고 정우성 씨랑 이정재 씨가 연기한 그 박평호와 김정도라는 그 역- 역할의 이인자, 그 신복 같은 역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영화가 헌트라는 제목이 그래서 좀 의미가 생기는 게 헌트는 사냥하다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사냥을 할 때 사냥개들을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결국 이 영화는 사냥개들에 대한 느와르 같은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군가를 떠받들기 위해서 아래서 굉장히 전선에 서서 굉장히 열심히 치열하게 악한 짓을 하는, 그리고 살생을 하는 그런 존재들이 결국에는 굉장히 좀 난처한 상황에 처하는 그런 결과들이 계속 연이어서 도미노처럼 벌어진 이야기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헌트라는 제목이 좀 납득이 되기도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어.
네.
그러니까 보통 이런 역사물, 특히 근현대사물을 봐- 볼 때는 저 윗선의 이야기들이 어떻게 보면 주를 이루지 않습니까?
음. 어, 그쵸.
중진들의 이야기라든지 뭔가 부장들이 나오는데 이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사냥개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날것 그대로의 정말 그 최전선에서 어, 수싸움을 하는 이런 인물들의 어떤 갈등이라든지 그런 어, 모습들을 아비규환의 상황을 보여준다는 데서 굉장히 영화가 그 자체로 되게 날렵한 느낌이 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남한의 부장들이죠. 네. 음. 네. 아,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단적으로 비교하면 남한의 부장들은 그 윗선의 줄다리기 같은 영화라면 이 영화는 그 권력관계 피라미드를 보여주는 그 먹이사슬을 보여주는 영화다라고 정리하고 싶기도 해요.
네.
네.
먹이사슬인 즉슨 먹고 먹히고 같이 떠올렸던 영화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생각나는 영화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떠셨어요?
오, 네네. 네. 남한의 부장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해요.
네.
그 실제로 원안도 남한이었고 배경도 너무 동일하잖아요.
네. 음.
게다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굉장히 벌어졌던 사건들의 어떤 흐름들도 연계가 되는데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 남한의 부장들이 신세계로 끌려가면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laughs> 약간 어떻게 보면 이 영화가 그 이중첩자 그리고 약간 남한의 고정간첩을 찾아내는 이야기거든요.
어. 예.
근데 그 고정간첩이 그들이 어떤 권력관계를 갖고 있는 안기부 내에 있다. 그러니까 내부 간첩을 찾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거의 구도는 뭐 무간도의 거의 컨벤션인 신세계의 컨벤션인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인데 결국에는 이 시대성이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한의 부장들 같은 그런 시절, 팔십 년대 그런 시절을 좀 떠올리게 만드는 작품이거든요.
신세계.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작품이 이상하게 절묘하게 어우러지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 아까 도심 총격신이 있는 한국 영화가 별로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마이클 만의 히트 같은 작품, 알파치노나 로버트 드니로나 뭐 발킬머가 정말 옛날에 정말 도심에서 벌어지는 그 엄청 무시한 그 리얼리티한 총격신이 벌어지는 그런 장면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유명합니다.
그런 작품도 떠오르고요.
음.
그리고 아시아에서 그 이제 홍콩 영화계의 마지막 남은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두기봉 감독 같은 그런 홍콩 느와르 씬에서 보여주는 도심 총격씬, 특히나 대사건이나 이런 굉장히 흥미로운 액션씬이 많이 나온 영화가 있는데 이런 리얼리티한 총격씬을 보여주는 해외 영화도 많이 떠올라요.
음. 네.
이 영화가 굉장히 그래서 국내 영화이긴 하지만 굉장히 좀 해외 영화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음.
그만큼 좀 볼거리도 많고 좀 준수한 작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정재 감독님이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 이십 분 간격마다 최대한 액션씬을 배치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영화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보량이 정말 많은 영화거든요.
네.
그 시대적인 어떤 정보도 많고 영화에서 제시하는 어떤 정보도 되게 많아서 그 데이터 연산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근데 사실 거기서 그 액션 장면들이 그런 부분을 좀 환기시킬 수 있는 약간 출구 역할을 만들어주는 그런 영화로 보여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정재 감독이 굉장히 좀 대단하다 생각하는 부분은 그런 식의 리듬 감각을 생각하면서 연출과 편집을 생각한, 그러니까 영화를 총망라해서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걸 느끼게 만단, 만든다는 거죠.
네. 저는 아까 남산의 부장들 하니까 이렇다 할 액션씬이 있진 않았습니다. 그 영화에서.
어, 그렇죠.
네.
네.
저는 그 영화에서 생각나는 게 바로 옆방에 있는 대통령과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녹취 장비로 이제 이병헌 배우가 이게 조용히 엿듣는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는 정말 침 넘기는 소리라든지 이게 숨소리 하나만으로 정말 긴장감을 배가시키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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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심리적인 압박감이 대단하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그 영화의 어떤 큰 동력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이번 영화의 경우에는 그런 액션도 액션이지만 서스펜스가 주는 어떤 어, 매력도 있었나요?
음, 맞아요. 음, 음. 어, 이 영화는 약간 그런 감각을 사로잡는 어떤 두 줄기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액션 장면이 정말 호쾌하거든요. 그래서 시종일관 뭔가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는 느낌도 드는데 그 아드레날린이 액션씬에서만 펼쳐지는 게 아니라 방금 그 남산의 부장들에서 느꼈던 그런 긴장감처럼 그 두 인물의 팽배한 대립감이 심리적인 압박감으로 많이 동원이 되거든요.
예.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서스펜스도 같이 어느 밑줄기에서 같이 흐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카타르시스와 서스펜스가 같이 흘러, 흘러나가다가 그게 어느 한 단계에서 정말 절묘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씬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그 클라이막스를 만드는 건 그 두 줄기의 어떤 흐름이 결국 그 접점을 만드는 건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잘 연출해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영화가 기본적으로 빌드업이 좋은 거군요.
네.
그러니까 첩보 영화라는 어떤 큰 틀을 놓고 봤을 때 관객들이 기대하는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음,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스피디하고 빠른 액션이 있을 것 같고 보통 미국의 씨아이에이 영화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본 시리즈도 그렇고.
네, 그렇죠. 네.
근데 반면에 주로 영국 첩보 영화들이 그런데 에스피오나지물이라고 해서 그 어떤 조직 내 첩자가 되거나 첩자를 색출해야 되는 과정에서 오는 서스펜스가 있잖아요.
음. 아, 네네네. 음. 음, 음. 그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작가죠. 존 르카레라는 작가가 사실은 그런 에스피오나지물이라고 말하는 그 굉장히 현실적인 스파이 영화를 정말 잘 만드는 그런 소설을 잘 쓰는 작가인데 그 작가의 원작이 그런 영화로 많이 만들어졌죠.
네. 예.
대표적으로 뭐 팅커 테일러 솔저 스파이도 있고 박찬욱 감독님이 연출한 드라마 리틀 드러머 걸도 이제 그 작가의 원작을 이제 드라마한 건데 어, 이정재 감독이 만든 이 헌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런 내부 첩자를 찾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셨던 에스피오나지물의 어떤 속성을 분명히 띠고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리틀 드러머요. 네. 네.
근데 굉장히 이게 또 호쾌한 액션 장면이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미국 워싱턴이나 일본 도쿄나 아니면 미얀마 버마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보여주면서 해외 로케이션도 많은데 해외에서 벌어지는 그 국외 공작신도 그만큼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국 영화 중에서 이런 사례가 베를린이나 아니면 공작 같은 영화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좀 굉장히 그 액션으로 많이 표현이 되다 보니까 내외적인 어떤 그런 에너지가 굉장히 안에서도 흐르고 밖에서도 흐르는 그런 류의 어떤 첩보 영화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영화의 스케일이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도 들고요.
네.
굉장히 복잡다단한 그런 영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 영화 속 대사들도 이중 스파이를 두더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팅커 테일러 솔저 스파이에서도 똑같이 두더지를 영어로 해서 mole이라는 어, 단어를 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밖에도 뭐 구덩이 한번 파봐라, 뭐 빤스 한번 벗겨봐라 이런 정말 대사들 들으면은 정말 그 어떤 특정 상황이나 분위기를 압축해서 좀 굉장히 그 비정하고 싸늘하고 냉정한 어떤 그런 세계를 보여주는 힘이 대, 대사에 들어있는 것 같단 말이죠.
음, 네, 음, 음, 아, 네, 음, 네. 그, 이 영화에서 그 베드로 작전이라는 작전이 나와요. 결국에는 그 대통령을 암살하려고 하는 이들이 쓰는 용어인데, 어, 실제로 그 제오공화국 당시에 지금 전 대통령인 그 전두환 씨가 원래 갖고 있는 세례명이 베드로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영화가 실제 사건을 은근하게 지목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의 용어가 굉장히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군요. 음. 네.
동시에 결국 이 영화가 은어가 정말 많은 영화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런 첩보전 그리고 어떤 권력 관계에서 이런 은어를 많이 쓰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조폭 영화를 연상시키는 측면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죠.
예.
음.
그래서 결국에는 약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런 권력을 잡는 사람들의 심리가 은연중에 되게 비슷하구나라는 느낌을 받는 힌트가 바로 그런 은어를 쓰는 방식이 있는 거거든요.
네.
왜냐면 또 언어의 톤은 사실 굉장히 또 경박하고 천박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쓰니까 굉장히 그렇게 들리는 거거든요.
네.
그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모멸감이 드는 말을 그 권력으로 찍어 누르는 형식으로 쓰니까 아, 그 압도감이 아이러니한 이중적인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죠.
훨씬 더 활발하게 들리죠. 네.
같은 표현을 해도 이경영 씨가 하는 거랑 <laughs> 다르잖아요, 또.
아, 네, 그쵸.
지금까지 호평 일색이셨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혹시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음, 네, 오해가 있을까 봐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정재 씨랑 친분이 일도 없습니다.
네.
<laughs> 이 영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가 정말 많은 영화거든요.
네.
그래서 정보가 정말 과밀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 과밀한 정보들을 순간순간 받아들이기 정말 힘든 순간들은 있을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이건 어떤 어떤 관객의 감상의 편차가 나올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감상에 작용을 할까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이런 영화의 액션 연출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 영화의 문제가 아니라 그 영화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 영화의 특징을 결국 관객이 이걸 소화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인 건데, 물론 이 영화를 잘못 받아들이는 관객이 잘못도 아닐 겁니다.
그렇군요. 음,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영화가 만들어 놓은 만듦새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는 영화의 문제도 아니고 관객의 문제는 아니지만 서로 간의 합의 문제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이 영화가 정말 관객이 어떻게 볼까, 가장 그 아까 말했던 한국 여름 영화 핫파전 영화 중에 가장 궁금한 작품으로 저한테는 대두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헌트 한 줄 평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어떻습니까?
음, 정리하자면 결국 이 영화는 이정재에 의한, 이정재를 위한, 이정재의 영화인데 한 줄평을 정리해보면 그래서 이정재라는 이름으로 당도한 또 다른 신세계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앞으로 정말 두 배우의 앞으로의 케미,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주목되는 그런 영화 헌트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 영화 헌트 가지고 여러 이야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번 영상 보시고 영화를 조금 더 풍부하고 깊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오신 민용준 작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Sooner or later he'll cut you.